레두비아로 이 보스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레두비아는 양손이 아닌 한 손을 사용합니다. 한 손으로 써요. 한 손 모션이 좋기 때문에 한 손으로 사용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빨간 카펫이 깔려 있는데 여기 촛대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오른쪽에 촛대가 떨어져 있는데 여기 대충 카펫 중앙쯤에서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오른쪽에 떨어진 촛대 옆에 보면은 종이 있죠. 종이 위로 올라와 주세요. 종이 위로 올라와서 시점을 여기 뒤쪽에 샹들리에 선 있죠. 샹들리에 선이 대충 캐릭터 가운데 오도록 대충 요렇게 가운데를 통과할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샹들리에가 가려질 정도로 시점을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살짝살짝 올려가지고 이렇게 뒤쪽에 샹들리에가 투구에 가려지게. 자, 보세요. 여기 일단 이렇게 가운데 맞추신 다음에 위에 줄, 여기 샹들리에 걸린 줄을 캐릭터 가운데 이렇게 통과할 수 있게 가운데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시점을 올려가지고 샹들리에 가려질 정도로, 이 상태에서 수면 항아리, 아이템 수면 항아리 맞춰주시고 수면 항아리 쓰면서 왼쪽 아날로그 스틱 밀어줄 거예요. 앞으로. 그러니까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자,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세요. 자, 이렇게 걸어가면은 이렇게 수면 시작하자마자 재울 수가 있는데 뒤쪽 꼬리 쪽으로 옵니다. 꼬리 쪽으로 와서, 자, 쇼컷에 넣어두셨으면은 쇼컷에 넣어둔 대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인벤창 열어서 쓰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쓰고 난 다음에는 수면 항아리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인벤에서 쓰는 걸로 할게요. 자, 인벤창 열어서 명약의 성배병 써주시고요. 한 번 더 열어서 용사의 고깃덩어리 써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강공 full charging R1 3번 하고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집니다. 다시 이렇게 자거든요. 하나, 이때 전에 버튼 눌러서 전에 5번 맞춘 다음에 앞잡 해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지면서 잿빛 먹어주세요. 다시 전투기술 키 눌러서 5대 맞춰주고 앞잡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무기마다 딱 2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빨간 카펫 가운데서 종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 촛대가 있는 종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운데 일단 먼저 맞춰주시고, 가운데 대충 맞췄으면은 이렇게 가운데 맞춰주시고 대충 대충 가운데 맞추시면 돼요. 너무 막 맞추실 필요는 없고, 가운데 맞췄으면은 이렇게 위 좀 그 아래로 다시 내린 다음에 시점을 조금씩 시점을 올려서 투구가 샹들리에 가릴 정도로 올리신 다음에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 주세요. 자, 이렇게 수면에 걸리면은 자, 버프 다 한 다음에 처음에 강공 풀 차징, 그 다음에 R1 3번 하고 수면 항아리 던지면, 수면 항아리 쓰면서 뒤로 빠지셔야 돼요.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진 다음에 이 친구가 다시 수면 모션이 들어가면은 그때 이제 전투기술 5번 쓰면서 전투기술 5번 쓰고 그 다음에 앞잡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인벤창 열어서 영약의 성배병 쓰고 인벤창 열어서 용사의 고깃덩어리 쓰시고요. 강공 full charging, R1 하나 둘 셋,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지세요. 자, 그 다음에 전에 하나 둘 셋 넷 5번 던지고 앞잡 하고 다시 수면 항아리 던지고 FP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전투기술 다시 하나 둘 셋 넷 5번 쓰고 앞잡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조작하는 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조작하는 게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잡으면은 패턴 거의 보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 사냥개의 긴 이빨로 보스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사냥개의 긴 이빨은 양잡해 주셔야 돼요. 양잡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바닥에 보면은 그 빨간색 카펫이 깔려 있는데 빨간색 카펫 한가운데에서 앞으로 가시다 보면은 오른쪽 촛대 깨진 거 옆에 종이가 있죠. 종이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이렇게 그냥 대충 종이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 종이 위로 올라오신 다음에 시점을 맞춰줘야 되는데 시점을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샹들리에 있죠. 샹들리에 위쪽에 줄을 캐릭터 가운데 관통하게 대충 맞춰주세요. 너무 세세하게 맞출 필요는 없고요. 대충 가운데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이 상태에서 시점 다시 내린 다음에 조금씩 올려서 시점을 조금씩 올려서 헬멧으로 샹들리에를 이렇게 가려주시면 돼요. 샹들리에를 이렇게 살짝 삐져나오는 건 괜찮아요. 아니면 완전히 가려주셔도 되고요. 더 올려서 이렇게 완전히 가려주셔도 되고 살짝 삐져나와도 돼요. 이 정도 올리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수면 항아리를 쓰면서 앞으로 걸어갈 거예요. 수면 항아리 쓰면서 왼쪽 아날로그 스틱을 밀어서 앞으로 밀어서 걸어갈 겁니다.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자, 수면 항아리 쓰자마자 앞으로 걸어가 주세요. 이렇게 계속 걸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서 수면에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영약의 성벽병을 아이템 쇼컷에 넣어서 사용하는 분도 있고 파우치에 넣어서 사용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이템 쇼컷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렇게 쓰고 바로 수면 항아리로 오셔야 되는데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쇼컷에 뒀더라도 무조건 인벤창 열어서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인벤창 열어서 영약의 성배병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용사의 고깃덩어리 쓰고 강공 풀 차징 2번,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약공 써가지고 한번 맞추면 이렇게 그록인데 이때 앞잡, 가까이 가서 앞잡하고 바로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살짝 빠져주세요. 그럼 이렇게 터지거든요. 터지면 가까이 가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강공 풀 차징 한 번 더 해서 앞잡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스룸 안으로 들어와서 바닥에 깔린 빨간색 카펫 가운데에서 가다가 촛대 떨어진 데 옆에 종이 위로 올라와서, 종이 위로 대충 올라와서 이 근처면 돼요. 종이 위로 올라와서 시점을 샹들리에 가운데 저기 선을 대충 가운데 맞추고 헬멧으로 샹들리에 가릴 정도로 시점을 올린 다음에 수면 항아리 쓰면서 앞으로 걸어가기. 자, 이러면은 수면 상태에 들어가고요. 인벤창 열어서 이게 아이템 쇼컷에 여기다가 넣어두셨다고 해서 아, 여기다가 넣으면 안 되는구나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만 인벤창 열어서 쓰면은 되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밑으로 하다가 실수하실까봐 그럴까봐 이제 인벤창 열어서 쓰라는 거지, 파우치에 넣으신 분은 그냥 바로 파우치에서 쓰셔도 돼요. 자, 여기서 영약의 성배병 쓰고 다시 인벤창 열어서 용사의 고깃덩어리 쓰시고 강공 풀 차징 바로 R1키 눌러서 앞잡, 가까이 가서 앞잡하시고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살짝 뺐다가 터지면 들어가서 강공 풀 차징 두 번, 두 번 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한 번 더 하고 강공 풀 차징 한 번 더 해서 앞잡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명도월은으로 보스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명도월은 양잡 해주시고요. 양잡 해주시고 보스룸 안으로 들어오면은 바닥에 이렇게 빨간색 카펫이 깔려 있는데 여기 가운데서 앞으로 쭉 가다가 오른쪽에 촛대 떨어진 곳 옆에 종이 위로 올라와 주세요. 빨간색 카펫 가운데이면서 종이 위에 이렇게 올라와 주신 다음에 앞에 샹들리에 보이시죠? 샹들리에 위쪽에 줄이 캐릭터 가운데를 관통하게 이렇게 맞춰주세요. 시점을 이렇게 위아래로 내리면은 가운데를 관통하게, 완전 가운데일 필요는 없어요. 대충 가운데면 돼요. 대충 가운데 맞춰주시고 시점을 다시 내린 다음에 제투구가 저 샹들리에를 가리면 돼요. 이렇게 시점을 조금씩 올리면서 샹들리에를 이렇게 가리면 됩니다. 자, 샹들리에를 이렇게 가리면 되는데 이렇게 살짝 삐져나와도 돼요. 삐져나와도 되고 이렇게 완전히 가려도 되고 대충 여기 근처까지 맞춰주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자, 밑에 아이템 쇼컷에 수면 항아리 맞춰주시고요. 수면 항아리 맞춰주시고, 자, 여기서 수면 항아리를 던지면서 왼쪽 아날로그 스틱을 밀 거예요. 그러니까 수면 항아리를 던지면서 캐릭터 앞으로 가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캐릭터 앞으로 걸으면 돼요. 수면 항아리를 던지면서 앞으로 걸어 나갈게요. 자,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바로 앞으로 이렇게 계속 밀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 친구가 수면 상태에 들어가는데 내 꼬리 쪽에 와줍니다. 꼬리 쪽에 와서 자, 영약을 파우치에 넣으신 분도 있고 쇼커창에 넣으신 분도 있을 텐데, 파우치에 넣으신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쇼커창에 넣으신 분들은 인벤창 열어서 영약 사용해 줄게요. 왜냐면은 영약 쓰고 수면 항아리로 바로 돌아오면은 좋은데 이거 실수하면은 바로 끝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밑에는 무조건 수면 항아리 고정해놓고 인벤창 열어서 영약에 성배병 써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용사의 고깃덩어리 써주세요. 그 다음에 강공 풀 차징 3번 하고 바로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져주세요. 그럼 이렇게 스텝 밟는데 이때 뒤로 빠진 다음에 바로 앞으로 가시면 돼요. 앞으로 가서 R1 약공 5번 하고 강공 풀 차징 2번 해서 앞잡하신 다음에 수면 항아리 한 번 더 바로 던져주시고 뒤로 빠져주세요. 폭발 터지면은 다시 앞으로 가서 약공 5번 하고 이제 마무리. 앞잡하셔도 되고 뭐 어떤 걸 하셔도 돼요. 피가 되게 조금 남기 때문에. 명도월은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상황이 되게 금박하다 보니까 제가 설명을 제대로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꼬리 쪽에 왔죠? 시작하자마자 재워서 꼬리 쪽에 왔을 때 강공 풀 차징 3번 해서 수면 항아리 던지잖아요. 던지면서 뒤로 빠지잖아요. 뒤로 빠지면은 이 친구가 거의 90% 이상, 거의 100%예요. 무조건 스텝을 밟아요. 스텝 밟아서 저 쳐다보려고 그렇게 스텝을 밟는데, 그러니까 이 친구랑 상관없이 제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 강공 풀 차징 3번 해서 그록이 왔을 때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지잖아요. 뒤로 살짝 빠졌다 그냥 바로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로 빠졌다가 바로 앞으로 가서 가까이 간 다음에 약공 5번, 약공 5번 하고 강공 풀 차징, 바로 강공 풀 차징 2번 하면은 그록인데 이때 앞으로 가서 앞잡하시고 앞잡하고 바로 수면 항아리 던지면 되는데 이게 얘가 phase 넘어갈 때 팡 하고 터지기 때문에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뒤로 빠졌다가 터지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서 약공 5번, 강공 풀, 약공 5번 하면 거의 죽는데 약공 5번 하고 뭐 다시 약공 하셔도 되고 강공 하셔도 되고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빨간색 카펫 가운데서 여기 종이 위로 캐릭터 위에 올린 다음에 샹들리에 가운데 일단 맞춰주시고 시점 내렸다가 투구가 샹들리에 가릴 때까지 살짝씩 올려줘서 샹들리에 이렇게 가리면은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앞으로 걸어가기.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시고 lock on 한 다음에 뒤쪽 꼬리로 오셔서 인벤창에서 명약의 성배병 쓰고 인벤창에서 용사의 고깃덩어리 쓰고 강공 풀 차징 3번 하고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져주시고요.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졌다가 바로 앞으로 붙어주시고 약공 하나 둘 셋 넷 5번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앞잡, 그 다음에 수면 항아리 다시 던지시고요. 뒤로 조금 빠졌다가 터지면 안으로 들어가서 약공 5번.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성수의 턱으로 보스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성수의 턱은 이게 너무 좀 가려가지고 십자키 오른쪽 누르면 오른손 키 다른 무기로 바꾸는데 이렇게 맨손 상태로 바꿔주세요. 맨손 상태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보스룸 가운데 빨간색 카펫이 있잖아요. 붉은 카펫 가운데서 일직선으로 해서 쭉 가시다 보면은 오른쪽 촛대 옆에 떨어진 종이 있죠. 여기 종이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이렇게 종이 위로 올라와 주시고 시점을 맞춰줘야 되는데 시점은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샹들리에 있죠. 천장에 샹들리에 있는데 이 샹들리에 여기 위쪽에 줄이 제 캐릭터 가운데를 대충 관통하게, 뭐 세세하게 맞출 필요 없고 지금쯤 보면 대충 이거는 좀 벗어난 거겠죠. 이거는 벗어난 거고 요렇게 가운데를 관통하게 요렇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시점을 조금 내렸다가 시점을 조금씩 올리면서 제 투구가 샹들리에를 가릴 수 있게, 자, 요렇게 가릴 수 있게 시점을 올려주세요. 가릴 수 있게 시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살짝 삐져나오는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요렇게 살짝 삐져나오거나 아니면 요렇게 완벽하게 가려지거나 이렇게 해서 시점 올려주시고 십자키 오른쪽 눌러서 다시 성턱 꺼내주시고 양잡 꼭 해주세요. 양잡 꼭 해주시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앞으로 걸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바로 아날로그 스틱을 앞으로 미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면 항아리 던지자마자 왼쪽 아날로그 스틱을 밀어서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자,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수면 항아리 던지자마자 앞으로 계속 밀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수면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수면 상태에 빠지는데, 자, 처음에 영약을 써야 되는데 만약에 영약을 파우치에 넣으신 분들은 그냥 파우치 단축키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쇼컷에 넣으신 분들은 이게 밑에 쇼컷에서 영약 쓰고 수면 항아리 다시 맞춰주고 하면 좋은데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은 수면 항아리로 맞춰주세요. 아이템 쇼컷 수면 항아리로 맞춰주시고, 그러면 쇼컷에다가 영약 넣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 인벤창 열어서 여기서 써줍니다. 영약의 성배병 써주시고 인벤창 열어서 고깃덩어리 써주세요. 그 다음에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그록이 왔을 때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뒤로 빠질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로 또 수면에 들어가는데 이때 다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앞으로 와서 앞잡합니다. 앞잡하고 다시 lock on하고 수면 항아리 던지시고 뒤로 빠지신 다음에 앞으로 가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요. 앞잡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처음에 잘 때 꼬리 쪽으로 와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그로기 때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뒤로 빠졌다가 이제 다시 수면 상태에 들어갈 때 앞으로 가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앞으로 와서 앞잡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phase 넘어가거든요. phase 넘어갈 때는 약간 폭발이 있기 때문에 앞잡하고 바로 수면 항아리 던진 다음에 살짝 거리 벌려주시고 터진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강공 풀 차징 2번 하고 앞잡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방향 그 십자키 오른쪽 눌러서 그 맨손 상태인 상태에서 자, 빨간색 카펫 가운데로 가다가 종이 위에서 위쪽 샹들리에 가운데 일단 맞춰주시고 좀 내렸다가 다시 올려서 샹들리에 완벽하게 가려주게 만든 다음에 다시 방향키 십자키 오른쪽 눌러서 무기 꺼내고 양잡하시고 수면 항아리 던지자마자 앞으로 걸어나가기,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앞으로 걸어가 주세요.
꼬리 쪽에 와서, 자, 이런 경우엔 뒤쪽으로 좀 막혔는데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뒤로 오시면 돼요. 자, 영약의 성배병 먹고 용사의 고깃덩어리 먹고 강공 풀 차징 한 번, 두 번 하고 수면 항아리 던지면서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가서 다시 강공 풀 차징 두 번 하고 앞잡 하시고요. 다시 라곤에서 수면 항아리 던지고 뒤로 빠진 다음에 터지면 가까이 가서 강공 풀 차징 두 번 하고 앞잡 하시면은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